저의 청년 시기 한때 선교사를 꿈꾸었습니다. 선교사 중에서 특별히 선교사 자녀를 가르치는 교사 선교사, teacher missionary가 되기를 소망했습니다. 그래서 잠시지만 교사 선교사로서 선교사 자녀를 가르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교사 선교사, 오늘 제목에 사용된 교사 선교사는 그런 특정 업무를 담당하는 해외 선교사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교사 선교사, 제가 요즘 자주 지칭했던 주일학교 교사를 말하는 것도 아닙니다. 교사 선교사, 그럼 누구를 말하는 것이겠습니까? 바로 모든 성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모든 성도가 교사 선교사라는 것입니다. 어떤 집사님이 볼멘 표정을 짓고 저에게 쫓아옵니다. 아니 목사님, 어떻게 모든 성도가 교사 선교사일 수 있겠습니까? 저는 담담하게 그러나 만면의 웃음을 띠고 응대합니다. 집사님은 예수님이 이 땅에 첫 선교사로 오셨다. 그런 내용을 저의 설교를 통해서, 저와 대화를 통해서 잘 들으셨지요? 예, 들었습니다. 보냄을 받았다. 그 뜻이 선교사입니다. 집사님 잘 아시지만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다. 그러면서 사역을 시작하셨습니다. 주된 예수님의 사역, 물론 집사님도 저도 잘 알지만 구원자로서, 메시아로서 사역을 하셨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 세우는 사역은 계속하셨습니다. 12 제자를 세웠습니다. 마리아를 비롯한 많은 여종들을 또한 세웠습니다. 바로 선교사 중에서도 교사 선교사였다는 것을 부인할 수가 없네요. 우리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나를 따르라. 그 말은 나처럼 교사 선교사 되라는 그러한 뜻도 포함하는 것입니다. 감사하게도 그런 집사님은 아직 안 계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제자 삼으라, 다른 말로 교사 되라, 직접적인 의미로 교사 선교사가 되라, 이런 중차대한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교사 선교사가 아닐 수가 없는 것이에요. 이제 오늘 본문 말씀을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들이 짧은 주의 명령을 같이 나누었습니다. 이 명령은요, 우리가 잘 알다시피 예수님의 마지막 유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자들에게 어떤 기대하는 모습이 있으셨지요. 물론 제자들도 예수님을 향하여서 기대가 있었습니다. 예수님 잘 아셨어요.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앞절들 16절, 17절 쭉 보게 되면 12 제자를 비롯해서 많은 주의 제자들이 예수님 앞에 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17절에는 이런 내용이 나와요. 예수를 배웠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자들도 있더라. 의심하는 자들이 있대요. 원뜻은 무슨 뜻이냐 하면 제자들 가운데 아직 예수님과의 충분한 교제를 통해서 아, 이분이 우리의 선생님이 맞구나. 우리를 그토록 사랑하시고 같이 식사하셨던 그 예수님이시구나. 이렇게 머리가 아니라 마음으로, 느낌으로 알 수 있을 정도로 충분한 교제를 하지 못했다는 뜻입니다. 예수님, 제자들의 그 기대, 그 바램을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20절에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하리라. 기대에 부응하셔서 답변하신 내용이지요. 그렇다면 오늘 본문 안에는 저와 여러분들, 교사 선교사를 향한 주님의 기대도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일까요? 과연 우리를 향한 주님의 기대는 어떤 것일까요? 우리가 같이 이 시간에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첫째는요, 먼저 선교에 대한 기대라는 것입니다. 먼저 선교, 우선적인 선교 대상이 있다는 것입니다. 어느 날 여러분들에게 예수님이 나타나셨다 가정해 보십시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전도하지 마라. 선교하지 마라. 어떤 생각이 들 것입니까? 당황할 것입니다. 혼란스러울 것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그런 식으로 말씀하신 적이 있으셨습니다. 물론 모든 선교를 금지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전도 아예 하지 마라, 그렇게 말한 것은 아니셨지요. 다만 이방인 전도 절대 하지 마라. 동족 이스라엘 그 사람들에게 대한 전도만 해라, 이렇게 말씀하셨지요. 마태복음 10장 5절과 6절입니다. 성경 있으신 분들은 찾아보세요. 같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5절과 6절의 말씀. 예수께서 이 열두를 내보내시며 명하여 이르시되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오히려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이스라엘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은 유대인 전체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전도인들을 보내면서 제자들을 전도대로 파송하면서 금지한 것이 있었어요. 그것은 우리가 읽은 대로 이방인 길로 가지 말라는 거예요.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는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고 그랬습니다. 당연히 이방인들에게도 복음 전하라는 말씀이고, 심지어는 이방인 우선으로 전하라는 말로도 이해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금방 읽은 말씀 가운데서는 사람 골라가며 전도하라는 거 아닙니까? 사람 골라가며 선교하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차라리 전도하지 말라 하는 것보다 더 이해가 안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특히 유대인이 아닌 한국인으로서 저와 여러분들 이방인 시선으로 보면 도저히 이해가 안 가는 내용이에요. 왜 선교를 금지시켜요? 여러분, 그런데 이렇게 오늘 본문처럼 부활하신 이후에는 달리 말씀하신다는 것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선교 대상은 부활 전과 부활 후는 전혀 달라졌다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지요. 예수님은 예전에나 지금이나 이후에나 품은 생각 변함없고요. 말씀하신 내용 가감 없이 진리이십니다. 어떤 분들 이런 주장을 합니다. 일면 맞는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파송하실 때 잠깐의 시간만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며칠? 길어봤자 일주일. 전도 실습쯤 되는 시간이죠. 이 짧은 시간에 이미 성경의 지식을 가진 유대인들만이 그 대상이 될 수밖에 없었을 것이다. 좀 타당해 들리지 않습니까? 그럴듯합니다. 또한 이런 주장합니다. 당시 제자들은 외국인들에게 전도할 마음의 준비를 하지 못했다. 그래서 그랬다. 이 부분도 사실이에요. 당시 문화를 보면 하나님에 대한 부분은 오직 유대인들에게만 열려있다. 그런 문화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족한 설명이에요. 정확한 설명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요, 먼저 보냄받은 대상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대상 간과하면 절대로 안 된다는 것입니다. 누구입니까? 가까운 데 있는 자에 대한 선교 부분이죠. 가족, 지역, 그렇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조차도 동족들에게, 특히 고향 사람들, 가족에게 전도하는 것이 어려웠다는 것을 아십니까? 어떤 분들 종종 얘기해요. 제일 힘든 것은 가족 전도인 것 같아. 제일 힘든 것은 가장 가까운 직장 상사, 혹은 직장 동료인 것 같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맞습니다. 예수님도 마찬가지세요. 예수님께서요, 처음으로 사랑하는 가족들 앞에, 마을 사람들 앞에 열심히 선교하셨잖아요. 그것이 누가복음 4장에 나오지요. 그런데 이 마을 사람들, 가족들의 의외의 반응에 보는 저도, 기록된 말씀 보는 저도 놀랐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향해서 미쳤다 그랬어요. 예수님을 끌고 마을 밖으로 밀고 나아갑니다. 그리고 벼랑 끝에서 밀어버리려고 그랬어요. 얼마나 잔인합니까? 그때 예수님이 일촉즉발의 죽음을 겨우 피하셨습니다. 이쯤 되면 아쉽지만 그냥 예루살렘 유대의 선교 나아가실 수 있습니다. 그냥 이방인의 선교에 전향해서 나아가실 수도 있습니다. 안 그러셨어요. 1년 뒤에 예수님은 똑같이 그런 일이 있었느냐 싶게 고향으로 나아가셨습니다. 동일하게 선교하셨지요. 1년 전보다 나아졌지만 여전히 예수님을 반대했습니다. 배척했습니다. 아마도 30년간을 예수님을 알아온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인간적인 면모를 봤겠죠. 가난한 예수님의 가정, 예수님의 수고, 목수의 일, 이런 것들을 다 보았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메시아 아니에요? 예수님에 대해서 열린 마음으로 붙잡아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가족들을 비롯해서 마을 사람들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반감은 좀 사그러들였지만 역시 예수님에 대하여서 배척했어요. 여러분, 그렇다고 예수님이 거기에서 끝났을 것 같습니까? 저는 이토록 가족들을 사랑하시고 고향, 지역을 사랑하시고 이러셨나? 그런 예수님의 마음에 약간은 오해의 마음이 생겨요. 여러분, 어느 정도인지 아십니까? 예수님께서 첫 제자 12명을 부르셨어요. 사도로 세우셨죠? 그 가운데 11명이 동향 출신입니다. 고향 나사렛을 중심으로 해서 갈릴리 그 인근의 사람들로 채우셨다는 거예요. 단 한 사람, 가룟 유다만 유다 지방, 저 예루살렘 근교의 사람이고 나머지는 다 갈릴리 출신의 사람들로 세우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
역시 가족들을 품으라, 고향을 품으라, 동족을 내어버리면 안 된다. 그런 뜻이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하게도 그런 예수님의 마음을 알았을까요? 실제로 제자들을 통해서 갈릴리 지역은 선교의 중요한 전초기지가 됩니다. 아주 유명한 주의 사람들이 우뚝우뚝 솟는 그런 지역이 된다는 것입니다. 뜻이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 교사 선교사 된 우리를 향하여서 예수님은, 우리 주님은 어떤 기대를 하실까요? 그것은 서로 선교에 대한 기대입니다. 서로 선교. 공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삼일행 필유아사원. 나와 다른 두 사람이 같이 걸어가거나 같이 행동을 할 때에 내가 배울 만한 사람이 꼭 한 사람 있다는 것이지요. 예수님은 그 정도로 말씀하신 것이 아니에요. 둘이 동행한다면 반드시 한 사람 교사 선교사 되라는 것입니다. 서로 서로 영향을 주라는 것입니다. 이미 말씀드렸지만 예수님께서 전도 실습 나가게 하셨을 때에 제자들을 혼자 따로 보내지 않으셨어요. 둘씩 짝지어 팀을 이루어 가게 하셨습니다. 동역이지요. 거기서 끝나지 않고 120문도가 함께 마가 다락방에 모여서 기도하도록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같이 모여 기도하게 하셨다. 그 이후에 교회는 항상 함께 하는 것이 예수님의 철칙 명령으로 받았습니다. 그래서 성도를 십자가 군병들이라 하지 않습니까? 군병이에요. 군인이 개인적으로 따로 간다? 사령관은요, 불러서 감옥을 보낼 것입니다. 그렇게 할 수 없는 거예요. 예수의 군사는 같이 한 마음 한 뜻으로. 그런데 서로 서로에 대하여서 먼저 교사 선교사가 되어서 가르치라는 것이지요. 예수님은 그런 마음을 가지셔서 계속 계속 같이 붙여주는 사역을 하셨습니다. 우리 교회 그런 실천을 하기를 소망합니다. 서로 서로 교사 선교사가 되자.
여러분, 교회 안에 전 세대를 붙잡기를 소망합니다. 온 연령을 아우르는 상담센터, 복지 이런 것들을 역시 교회 밖에도 열심히 해야 되지만 교회 안에 성도들에게도 그렇게 사랑하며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 안에 어떤 마음으로 서로서로 교사 선교사가 되어가고 있는지 아십니까? 요람에서 천국까지라는 표 아래 많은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앞으로 태아학교를 할 것입니다. 영어학교, 예심 어린이집을 비롯한 유치학교, 그리고 자율형 대안학교, 처치 홈스쿨, 각 연령 단계의 주일학교, 영어학교, single ministry, 장년부의 제자학교, 특히 시니어 그룹의 갈렙 학교 등 온 세대가 서로서로 영향을 줄 그런 프로그램이 준비되었습니다. 누가 앞장서겠습니까? 우리들이죠. 내가 교사 선교사로서 동료에게 나아가는 제자 삼는 일, 아니면 다음 세대에 나아가는 제자 삼는 일, 시니어 부모님들에게 나아가는 제자 삼는 일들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예수님의 뜻입니다. 저는요, 예배 드리기 전에 제 방에서 항상 숙제하는 사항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우리 교회 7대 지침이에요. 7대 지침. 우리 교회가 태동할 때 신앙의 선배들이 어떤 마음으로 이 교회를 시작했는가? 나 또한 그 마음으로 어떻게 계속해서 전승할 것인가? 예배 때는 반드시 제가 보지만 평소 때도 자주자주 음미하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내용 있어요. 선교 구제 교육 65% 한다. 저는요, 똑같이 65% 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 내용 때문에 오해하는 부분이 있어요. 마치 선교, 구제, 교육이 교회 밖 사람들, 열방의 사람들만 향한다는 그런 의식입니다. 아니에요. 예수님은요, 어떻게까지 오해받으면서 제자들, 안에 있는 사람들을 품으셨는가? 바리새인들은요, 예수님에게 먹고 마시는 잔치를 좋아하는 그런 자다, 이렇게 예수님을 비난했습니다. 왜 예수님이 잔치를 배설하면서 먹고 마셨습니까? 제자들 기르기 위함이에요. 예수님 사랑이 어떤 것인가 깨닫게 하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저는요, 교회 안에 주의 종들이 많아지기를 소망합니다. 다음 세대도 그렇고 부모 세대도 그렇고 같은 연령대의 성도들도 그렇고, 그렇다면 이들에게도 교사 선교사 된 마음으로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에게도 선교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선교하셨듯 우리도 선교의 대상이 내 가정 안에 있고 내 교회 안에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어떤 기대를 우리를 향하여 주님은 하시겠습니까? 그것은 함께 선교에 대한 기대입니다. 함께 선교. 본문은 너희는 그랬습니다. 너는 제자 삼으라 이것이 아니라 너희는 제자 삼으라. 참 우리 문화는 조금 언어적으로는 아쉬워요. 왜 그러냐 하면 저 서양의 문화, 특히 오늘 본문이 쓰여 있는 저 헬라 혹은 히브리 이쪽은요, 상업의 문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상업적 언어예요. 그 얘기는요, 장사하는데 탁월하기 때문에 복수와 단수 개념이 아주 정확합니다. 너무나 정확해요. 그런데 우리는 유목민이 아니고 상업으로 나아갔던 과거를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농경민이에요. 정이 더 필요합니다. 그래서 뭐 3개 주든 4개 주든 딱 떨어지지 않아요. 우리는 덤 문화가 있잖아요. 덤으로 주는 거예요. 3개 줄 거 4개 주는 거 5개 주고. 그런데요, 서양은 그렇지 않습니다. 3개 줄 거 정확하게 그 값으로 주어야 돼요. 그래서 단수와 복수가 철저하게 아구가 맞아야 되는 거예요. 그런 차원에서 지난 금요일 날 제가 설교했죠. 더 큰 은사를 사모하라. 그러면서 사랑이 은사로 우리는 알지만 사실은 그것은 아니다. 왜? 서양 언어, 히브리 말로 혹은 헬라 말로 보면 더 큰 은사들을 사모하라. 그래서 은사들, 그것은 사랑이라는 단수가 될 수 없어요. 그래서 좀 혼돈이 생기는데 오늘 본문에서도 주님은 일부러 너 제자 삼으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뜻이 있으셔서 너희는이라는 복수를 취하셨다는 거예요. 이것이 굉장히 큰 부분도 사실이라는 것입니다. 왜 그러셨을까? 한 마음 한 뜻으로 서로 손잡고 그렇게 예수님의 중지를 따르라는 거예요.
나 잘났다, 너 못한다 이런 비교로서 우후죽순으로 앞으로 앞선다고 뭐 이런 것이 아니라 같이 나아가라는 그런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선교는 혼자 하는 것이 아니고 똑똑한 한 사람에 의해서 주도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행해야 되는 것입니다. 서로 손잡고 같은 마음으로 순장되십시오. 여러분, 교사 선교사로서 주일학교 교사 선교사 되십시오. 그렇게 해서 마음을 다해서 같이 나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전 세대 선교하는 교회일 줄 믿습니다. 그렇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